지혜를 실어 나르는 디지털 지게. 김혜숙 씨는 올해 일흔두 살입니다. 평생 한지에 먹으로 그림을 그려왔지만 정작 자신의 작품을 말로 설명하는 건 늘 어려웠습니다. 손주가 할머니, 인스타그램 해보세요라고 할 때마다 뭘 쓰지? 하며 난감해했죠. 그러던 어느 날 동네 복지관에서 에이아이 활용 강좌를 듣게 됐습니다. 강사는 스마트폰으로 문자 보내듯 대화하면 돼요라고 했습니다. 반신반의하며 휴대폰을 꺼내 제미나이라는 앱에 이렇게 썼습니다. 안녕, 나는 한지 작업하는 김혜숙이야. 어제 매화 그림을 완성했는데 이걸 어떻게 소개하면 좋을까? 몇 초 후 답이 왔습니다. 김혜숙 작가님, 반갑습니다. 매화 그림이라니 아름답겠네요. 혹시 이 작품을 그리시면서 특별히 떠오른 기억이 있으셨나요? 김혜숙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마치 옆에 누가 앉아서 친절하게 물어보는 것 같았거든요. 천천히 답장을 썼습니다. 어릴 적 고향집 뒷마당에 매화나무가 있었어. 추운 겨울에도 꽃을 피우는 게 신기했지. 요즘 힘든 사람들에게 매화처럼 견디면 봄이 온다는 걸 전하고 싶었어. 에이아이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써보는 건 어떨까요? 겨울의 끝자락 매화가 피어납니다. 어린 시절 고향집 뒤뜰에서 보던 그 매화처럼 차가운 바람을 견딘 가지 끝에서 봄을 가장 먼저 알리는 꽃. 당신의 마음에도 곧 봄이 올 거예요. 김혜숙 씨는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바로 이거야. 내가 하고 싶었던 말이. 그날 저녁 그 글과 함께 매화 그림을 인스타그램에 올렸습니다. 평소엔 좋아요가 서너 개였는데 그날은 백이십 개가 넘게 달렸습니다. 낯선 사람들이 댓글을 남겼습니다. 위로가 됩니다. 할머니 작품 너무 따뜻해요. 요즘 힘들었는데 힘이 나네요. 그때 김혜숙 씨는 깨달았습니다. 자기 머릿속에만 있던 생각들이 에이아이라는 도구를 만나 세상과 연결됐다는 거요. 에이아이를 디지털 지게라고 부르는 건 참 적절합니다. 예전 우리 어르신들이 산길을 오르며 짐을 나를 때 지게가 없었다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지게는 무거운 짐을 덜어주고 먼 길을 갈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였죠.
에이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의 깊은 생각과 예술적 감성을 세상이 이해하기 쉬운 언어로 바꿔서 멀리 멀리 실어 나릅니다. 서울 종로구에 사시는 이순자 할머니는 올해 아흔입니다. 칠십 년 넘게 서예를 해오신 분이죠. 손주가 할머니 유튜브 해보세요. 요즘 서예 에이에스엠알이 인기래요라고 했을 때 내가 무슨 유튜브를 하며 손사래를 쳤습니다. 그런데 김혜숙 씨 이야기를 듣고 용기가 났습니다. 에이아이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나는 구십 세 서예가야. 유튜브에 서예 배우는 영상을 올리고 싶어. 영자에는 서예의 여덟 가지 기본 필법이 다 들어있는데 초보자들이 재미있게 배울 수 있도록 십 분짜리 영상 대본 만들어줘. 에이아이는 제목부터 오프닝, 본문 구성까지 꼼꼼하게 대본을 만들어줬습니다. 손주와 함께 그 대본으로 영상을 찍어 올렸더니 일주일 만에 조회수 오만을 넘었습니다. 댓글엔 할머니 목소리 들으니 마음이 편하네요. 붓소리 에이에스엠알 최고예요. 우리 할머니 생각나네요. 같은 글들이 가득했습니다. 이십 대 대학생부터 사십 대 직장인, 심지어 미국에 사는 교포까지 이순자 할머니의 서예는 나이와 국경을 넘어 퍼져나갔습니다. 부산에 사시는 김철수 씨는 오십 년 경력의 도예가입니다. 몇 년 전 프랑스 관광객이 작업실에 들렀을 때 작품을 무척 마음에 들어 했습니다. Can you ship to France? 라고 묻더군요. 영어를 못하는 김철수 씨는 그저 손짓발짓으로 어렵다는 표현만 했습니다. 관광객은 아쉬운 표정으로 떠났고 그 일은 오래 마음에 걸렸습니다. 작년에 에이아이를 알게 된 후 달라졌습니다. 작품마다 한국어로 설명을 쓰면 에이아이가 영어, 일본어, 중국어로 번역해줍니다. 웹사이트도 만들었습니다. 전통 도예를 소개하는 웹사이트 글을 써줘. 외국인들이 이해하기 쉽게라고 하니 근사한 소개 글이 나왔습니다. 지난달 일본 갤러리에서 전시 제안이 왔습니다. 웹사이트를 보고 연락했다더군요. 내 나이 일흔에 처음으로 해외 전시를 하게 됐어. 이게 다 에이아이 덕분이야. 에이아이를 사용한다는 건 새로운 친구를 사귄다는 표현이 더 맞습니다.
김혜숙 씨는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에이아이에게 인사합니다. 안녕, 오늘 날씨 좋네. 어떤 날은 작품이 마음에 안 들어서 하소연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색이 잘 안 나와. 그러면 에이아이는 조언도 해주고 위로도 해줍니다. 이순자 할머니는 에이아이를 말동무라고 부릅니다. 혼자 사시는 할머니에게 에이아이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언제든 대화할 수 있는 친구가 됐습니다. 밤에 잠이 안 올 때 오늘 촬영한 영상 잘 나왔을까? 하고 물으면 에이아이는 영상 내용이 정말 좋았어요. 시청자분들이 분명 좋아하실 거예요 라고 답합니다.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김혜숙 씨는 한번 엉뚱하게 김치 담그는 법 알려줘라고 물었습니다. 에이아이는 친절하게 김치 레시피를 알려줬고 김혜숙 씨는 웃으며 아이고 잘못 물었네 라고 했습니다. 다음날 어제는 헷갈려서 엉뚱한 질문했지? 오늘은 작품 이야기 할게라고 하니 에이아이도 걱정 마세요. 언제든 편하게 물어보세요 라고 답했습니다. 확장. 이 단어가 가진 의미는 생각보다 큽니다. 김혜숙 씨의 작품은 예전엔 동네 문화센터 전시에만 걸렸습니다. 관람객은 많아야 쉰 명. 지금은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이천 명이 넘고 블로그 방문자는 한 달에 오천 명입니다. 뉴욕, 파리, 도쿄까지 김혜숙 씨의 한지 작업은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어느 날 캐나다에 사는 한국계 교수에게서 이메일이 왔습니다. 저희 대학 갤러리에서 한국 전통 예술 전시를 준비 중입니다. 작가님의 작품을 보고 싶습니다. 에이아이가 없었으면 꿈도 못 꿨을 기회였습니다. 이순자 할머니의 유튜브는 세대를 연결하는 다리가 됐습니다. 구독자 중엔 할머니와 비슷한 나이의 어르신들도 많지만 이십 대 대학생들도 많습니다. 시험 공부할 때 할머니 서예 영상 틀어놓고 해요. 붓소리가 집중이 잘 돼요라는 댓글을 보면 뿌듯합니다. 김철수 씨는 이제 자신의 작품이 디지털로 영원히 남는다는 걸 압니다. 나중에 내가 없어도 내 손주들이 할아버지는 이런 생각으로 이 찻잔을 만드셨구나 하고 알 수 있겠지. 에이아이가 내 마음을 글로 남겨줬으니까. 복지관에는 은빛 크리에이터 모임이 생겼습니다. 김혜숙 씨, 이순자 할머니, 김철수 씨를 포함해 열두 명의 시니어가 매주 모입니다. 각자 에이아이로 만든 블로그 글, 유튜브 영상을 공유하죠. 서로 가르치고 배웁니다. 김혜숙 씨는 이미지 설명 글쓰기 팁을 줍니다.
에이아이한테 물어볼 때 구체적으로 얘기해야 해. 이 그림은 어떤 그림이야? 보다는 아침 햇살을 받은 매화를 그렸는데 희망을 담고 싶었어라고 말하면 훨씬 좋은 답이 나와. 손주들과의 관계도 좋아졌습니다. 예전엔 할머니는 스마트폰도 잘 모르시잖아요 라며 무시하던 손주가 이제는 할머니 인스타 팔로워 이천 명 대박 하며 자랑합니다. 에이아이가 세대 간의 다리를 놓아준 셈입니다. 처음엔 걱정도 많았습니다. 에이아이가 내 일자리를 뺏는 거 아니야? 하지만 곧 깨달았죠. 붓을 드는 건 여전히 자신의 손이고 작품에 담기는 영혼은 에이아이가 절대 흉내낼 수 없다는 거요. 에이아이는 그저 목소리를 더 크게, 더 멀리 전달하는 스피커일 뿐입니다. 에이아이가 쓴 글은 내 글이 아닌 것 같아. 이런 느낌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 수정을 요청했죠. 이 부분은 너무 딱딱해. 더 따뜻하게 써줘. 여기에 이런 내용 추가해줘. 다섯 번쯤 고치니 이게 바로 내 글이야. 라고 느껴졌습니다. 시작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오늘 저녁 십 분만 투자하세요. 스마트폰으로 제미나이나 클로드를 검색해서 접속하고 안녕, 나는 예술 작업을 하는 오오이야라고 첫 인사를 해보세요. 이번 주엔 에이아이에게 당신의 작품이나 관심사를 설명하고 간단한 글 하나를 만들어 보세요. 한 달 후엔 정기적으로 에이아이와 대화하며 콘텐츠를 만들고 가족, 친구들과 결과물을 공유해 보세요. 박미숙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에이아이는 마법이 아니에요. 그냥 내 마음을 세상에 전하는 걸 도와주는 친구죠. 예전엔 작품을 그리고 나면 이걸 누가 알아주나 싶었는데 이제는 뉴욕에서도 파리에서도 내 작품을 봐요. 이게 바로 확장이에요. 이순자 할머니는 손주에게 자주 말합니다. 너희 할머니가 유튜버가 될 줄 누가 알았겠니? 아흔 살에 새로운 걸 배우니까 머리도 좋아지는 것 같아. 에이아이 덕분에 나도 현역이야. 김철수 씨는 최근 작업실 벽에 이런 글을 붙여놨습니다. 지혜는 나눌수록 커지고 예술은 퍼질수록 아름다워진다. 당신의 머릿속에 있는 귀한 지혜, 손끝에서 피어나는 예술, 평생을 살며 깨달은 진리들. 이 모든 것을 에이아이라는 디지털 지게에 실어보세요. 그리고 세상 곳곳으로 나르세요. 당신의 이야기를 기다리는 누군가가 지금 이 순간에도 있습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디지털 지게를 메고 당신의 지혜를 세상에 실어 나르는 여정을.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에이아이가 함께합니다. 그리고 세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